찾았으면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주보를 제가 잘 못 만들어서 못 고쳤는데요. 오늘 제목은 예수님의 겸손입니다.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그죠? 다 같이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안 들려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laughs> 우리가 분주하게 살다가 이 메리 크리스마스 이 말이 잘 입에서 안 나온단 말이에요. 예. 이 날을 기뻐하고 우리가 찬양하고 우리가 이 축제의 분위기가 있어야 되는데 이 캐롤이 없다 보니까 이런 분위기가 안 살아나서 그냥 계속해서 우리가 그 어려운 삶의 현장 가운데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때에는 잠시나마 우리가 그런 것을 다 벗고 오로지 기뻐하는 복된 시간을 즐기며 살았으면 좋겠는데 그렇습니다. 성탄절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오신 것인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것은 온 우주에서 가장 놀라운 사건일 것입니다. 이보다 더 놀라운 사건이 있을까요? 그래서 인류의 역사는 예수님이 오신 것을 기점으로 해서 그 전이나 후냐로 나눠집니다. 그죠? 이 기원할 때 before Christ냐 아니면 Anno Domini나 이렇게 나눠져요. 예수님 전이다. 그러면 before Christ. Anno Domini 예수님 주 이후 이렇게 말하죠. 그 정도로 예수님이 땅에 오신 것은 놀라운 사건인데, 그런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누구신지 모르고 성탄의 의미를 알지 못하는 가운데 그냥 공휴일로 있으니까 즐기고 노는 날로만 생각하는 하나님 안 믿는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는 게 참 안타까울 뿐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하나님이신 그분, 그죠? 하나님과 그 본체가 동일하신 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표현을 하니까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이 피조물로 오신 거예요. 창조주 그분이 피조물로 왔다. 그게 가능하긴 한 일일까요? 그것 자체가 하나님의 창조하는 것도 놀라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인데, 당신이 스스로 피조물로 오셨다. 이거 더 그것이 놀라운 게 아닐까. 이 창조보다도 더 위대하신 일이란 말이죠. 그런데 그거 자체가 사실은 엄청난 하나님의 그 자기 비하입니다. 자기 스스로를 낮추는 거죠. 그걸 우리가 자기 비하라고 해요. 비하. 자기를 비천한 존재로 끝없이 끝없이 낮추어서 인간의 모습으로 우리와 똑같이 우리 가운데 사신다 그럽니다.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와 같이 사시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는 그 말이 이루어진 거죠. 그죠? 왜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이렇게 끝없이 비하하여서 우리와 함께 사셨을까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게 하나님의 우리에 대한 사랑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사랑이 주님의 십자가라고 그러거든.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이걸 보라. 그래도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지 모르겠느냐 이렇게 외치는 하나님의 절규라고 얘기하는데, 이것은 주님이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오신 것은 보이지 아니한 하나님의 사랑이죠. 이것처럼 큰 하나님의 사랑은 없는데, 빌립보서 2장 6절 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랬잖아요. 오히려 자기를 비운 거죠. 그 지체 높으신 하나님의 그 존귀함을 비워버리고 끝없이 자기를 낮추어서 이 땅에 내려오신, 자기를 낮춰주고, 그리고 그뿐 아니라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하나님의 그 구원 계획에 스스로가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복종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신 것 아닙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자, 오늘 우리 본문을 봅시다. 15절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15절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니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우리에게는 대제사장이 있다고 합니다.
주님은 이 땅에 태어나실 때에 아주 보잘것없는 고장에 로마에서 태어난 것도 아니고 예루살렘에서 태어난 것도 아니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 시골 구석 보잘것없는 베들레헴에서 출생했습니다. 그리고 누구의 자녀로 태어났을까요? 왕의 자녀로 태어난 것도 아니고 이름 없는 한 범부의 아들로 출생했죠. 그리고 태어날 때는 또 왜 그렇게 더럽고 냄새나는 마구간에서 출생하셨을까요? 그리고 출생 후에 누운 첫 자리가 어디입니까? 말구유란 말이죠. 이사야 53장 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고운 모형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이렇게 비천하게 마구간에서 범부의 자녀로 태어났는데 왜 거기에 우리가 볼 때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있겠습니까? 어떤 풍채를 볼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11장 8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세례 요한을 두고 말하면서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인가 말할 때 그가 권력자냐 아니다. 호의호식하는 사람이냐 아니냐. 그 권력자 그리고 사치하고 호의호식하는 사람들은 어디에 있느냐? 왕궁에 있다. 왕궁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곳에 세례 요한이 활동하시듯 우리 주님이 그보다 더 비천한 곳으로 오셨죠. 그래서 그는 겸손의 왕이라고 그러잖아요. 왜 그가 겸손의 왕으로 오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마귀와 아담은 하나님처럼 높아지려고 한 것에 대한 경고 혹은 가르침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마귀는 끊임없이 하나님처럼 높아지려고 하다가 하나님의 보좌에서 쫓겨났다고 그러잖아요. 그 쫓겨난 마귀가 그 속성을 버리지 못하고 하나님 가장 사랑하는 아담 부부에게 찾아와서 그들을 무너뜨렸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들을 부추긴 것이 바로 교만을 부추겼죠. 하나님처럼 높아지라고. 하나님처럼 된다. 눈을 뜨면 저 열매를 먹고 선악을 알게 하는 눈을 뜨게 되면 하나님처럼 된다는 그 교만을 부추겨서 결국 인간을 타락시킨 거죠. 이처럼 마귀와 아담은 인간은 하나님처럼 높아지려는 교만이 있지만 예수님은 땅끝까지 낮아지셨습니다. 교만을 버리라고 주님이 몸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태어나신 뿐 아니라 그분의 죽음 또한 얼마나 비참한 죽음이었습니까? 태어난 것 못지않은 자기 비하가 이 죽음 가운데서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가장 비참한 십자가 처형을 받으셨습니다. 로마 사람들은 너무나 그 십자가형이 비참하기 때문에, 비인간적이기 때문에 로마인에게는 십자가형을 선고하지 않는다고 얘기를 한다 그럽니다.
우리 영화 Passion of Christ를 보신 적 있습니까? 거기에 보면 주님이 채찍에 맞는지 얼마나 비참하게 맞는지, 저는 그 영화를 보면서 왜 이것을 이 주님의 그 채찍에 맞고 정말 처참한 몰골을 가진 그 모습을 계속해서 그리고 장시간 보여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것이 지루할 정도로 느껴졌고 너무 비인간적으로 너무 비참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실제로는 사실 그보다 더 비참했을 것입니다. 그 채찍은 우리가 들을 때 그 로마의 채찍은 끝에 갈고리 같은 게 달리가 탁 치면 그 끝이 살에 박혀가지고 그 쳐서 당길 때에 살점이 떨어져 나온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뼈가 다 드러났을 거예요. 살이 다 떨어지고. 왜 그런 비참한 죽음을 하셨냐면 그것은 인간의 죄, 그죠? 곧 나의 죄에 대한 처참한 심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죄는 그보다 더 처참한 심판을 받아야 마땅한 것이죠. 새번역으로 로마서 8장 3절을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아들을 죄된 육신을 지닌 모습으로 보내셔서 죄를 없애시려고 그 육신에다가 죄의 선고를 내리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받아야 할 나의 죄의 선고, 주님이 홀로 받으시고 그렇게 처참하게 죽으셨습니다. 이 말을 이미 이사야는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분의 그 처참한 십자가 죽음은 바로 내가 받아야 할 사형 집행이었죠. 내 대신에 죄의 형벌을 받아서 내가 이제 죄책에서 면제를 받은 것입니다. 이렇게 그분은 탄생과 죽음에 끝없는 자기 비하를 드러내셨고, 그리고 그뿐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을 다 동정하시기 위하여서 우리의 모든 시험을 홀로 다 감당하셨던 분입니다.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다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겪은 것보다 훨씬 더 강도 높게 사탄으로부터 시험을 받으신 것이 분명합니다. 여러분이 사탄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그 아들에게 어떤 시험을 가하겠습니까?
그래서 그분은 우리의 처지를 세세하고도 자세하게 이해하고 우리를 충분히 동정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통을 당할 때에 사람들이 와서 우리를 위로하면 그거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와 똑같은 고통을 당했던 경험이 있는 사람이 내게 와주면 그 자체가 위로가 되죠. 그만큼 이 동정이라고 하는 것은 같은 위치에 있어 보다고 하는 것이, 그런 사람이 내게 있다고 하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는 위로가 힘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우리가 겪는, 인간이 겪는 그 누구도 겪어보지 못한 온갖 고통과 시험을 다 당하신 거죠. 어떤 사람도, 어떤 고통을 당한 사람도 주님으로부터 위로를 받을 수가 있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게 예수님은 일생 동안 마귀의 시험의 대상이었다고 봐야죠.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지 못하도록 철저하게 계산된 어떤 술책을 줄기차게 예수님께 걸어왔던 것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마귀라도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그걸 무너뜨려야 마귀의 궤계가 성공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누가복음 4장 13절에 이렇게 말하잖아요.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마귀가 주님의 40일 금식기도 때에 시험을 하고 나뒤 떠났다 그랬죠. 영원히 떠났습니까? 아니라 그래요. 얼마 동안 떠난 거예요. 그때 예수님의 시험을 통과하고 나서는 마귀도 자기도 이제 쉬어야죠. 잠깐 쉬면서 떠났다는 거예요. 계속 또 왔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누가복음 22장 28절입니다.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 한 자들이다. 자기 제자들 두고 모든 시험, 주님이 살아갈 모든 일생 동안에 그 순간순간마다 마귀가 찾아와서 시험을 하고 넘어뜨리려 하고 그렇게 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시험을 다 겪으신 주님께서는 우리가 겪는 어떤 시험이나 고통에 대해서도 나도 거기에 있었다. 나도 그것을 경험했다. 그래서 내가 너 아픔을 내가 알지 하는 그런 말을 우리에게 해줄 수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분을 우리가 생각하면 우리의 어떤 고난과 고통에도 그분을 생각만 해도 우리는 위로를 받을 수 있고 힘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낙심이 될 때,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절망 가운데 있을 때 그분이 우리에게 빛이 되어주고 우리의 희망이 되고 우리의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질병과 마귀의 억눌림으로 고통받는 인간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셔서 다 고쳐주셨습니다. 마태복음 8장 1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그런데 그분은 죄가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낮아지심은 바로 하나님의 긍휼의 표현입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그 불쌍히 여기시는 그 하나님의 표현이 예수님의 낮아지심으로 나타났다는 것이에요. 사탄에게 잡혀서 죄의 올무와 온갖 질병의 올무에 시달리는 인간에 대한 지극한 긍휼의 마지막 수단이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라고 봐야죠. 주님께서 이 땅에 자기 비하로 스스로 지극히 낮은 곳에 오셔서 그렇게 십자가를 지셨다고 하는 것은, 그렇게 겸손의 왕으로 오셨다고 하는 것은 바로 사탄의 허를 찌르는 주님의 하나님의 일격이죠. 그래서 그 자체가 벌써 우리의 깊숙한 곳에 있는 우리의 죄의 뿌리인 이 교만을 뽑아버린 것이죠. 주님의 이러한 사역, 궁극적으로는 십자가의 사역을 통해서 사탄은 머리가 깨어졌습니다. 우리 성경의 처음과 마지막에 이것을 증언하고 있는데요. 창세기 3장 15절에 보면 여자의 씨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는 이 말씀이 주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죠. 또 이걸 통하여서 사탄은 하나님의 올무에 묶여서 무저갱에 던져져 버린 것입니다. 이것이 계시록 20장 1, 2, 3절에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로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오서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1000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1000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1000년 동안 무저갱에 갇힌 이 사건, 이것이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면서 사탄의 머리를 깬 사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탄으로부터, 죄의 속박으로부터 해방을 받았죠. 자, 우리 14절 읽어보겠습니다. 14절 시작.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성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이러한 예수님이 우리의 대제사장이라는 얘기예요. 제사장은 뭘 하는 사람인가요? 하나님 앞에서 제사를 드리는 사람입니다. 왜 제사를 드리냐면 죄인의 죄를 속죄하려는 것입니다. 죄를 속죄해주는 하나님 앞에서 중보자로 있는 사람이 제사장이죠.
누가 죄로 죽어있는 인간을 하나님께 탄원하여 살려낼 수가 있겠습니까? 인간은 이미 하나님과 단절돼서 영적으로 죽은 상태이기 때문에 인간 스스로는 그 어떤 인간도 하나님과의 사이에 중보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죄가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 스스로 속죄의 제물이 되어서 제사를 드리는 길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죠. 하나님의 지극히 크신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작용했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죽었거든요. 죽었는데 하나님의 지극히 크신 능력이 그 죽은 그리스도 안에 역사하셔서 그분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것입니다. 살아나서 어떻게 했습니까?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으셨다. 이게 에베소서 2장 20절 말씀입니다. 주님은 부활하고 승천함으로써 권세 있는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다 그랬죠. 어제 설교에서 나왔잖아요. 로마서 1장 4절. 그분이 부활했습니다. 승천하였습니다. 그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늘에 오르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통치자로, 하늘나라의 하늘왕국의 통치자로 등극하신 사건이죠. 이것도 에베소서 나오고 있습니다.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시켜서 그리스도 안에서 만물을 통일하게 하려는 하나님의 비밀이 성취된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10절과 22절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주권자로 오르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주님이 되셨죠. 우리의 주님, 퀴리오스가 됐다고 하는 것은 로마에서 퀴리오라는 말 황제를 퀴리오스라 그러는데 주인이잖아요. 주님. 근데 우리는 로마의 황제가 무슨 퀴리오스냐. 우리의 퀴리오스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래서 주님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주님이 되셨습니다. 하늘 왕국의 보좌에 앉으셔서 우리의 주님이 되셔서 이 하늘 왕국에 들어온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에게 주님으로서 친히 우리를 보살피시고 하나님의 그 온갖 사랑과 은혜로서 다스리는 그 자비로우신 우리의 주님이 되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고 우리의 기쁨이고 우리의 감사입니다. 그 하늘에서 우리의 주님이 계셔서 우리를 끝없이 중보하며 성령으로 우리를 다스리는 그분을 생각할 때 이것보다 더 큰 위안이 우리에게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의 중보자, 든든한 하늘에 계신 우리의 백, 그분이 우리의 그리스도, 우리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시잖아요. 그분이 있는데 우리가 더 뭐 필요한 것이 없겠죠, 이제. 우리가 주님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것을 가졌고 온갖 어떠한 백보다도 위대한 능력을 가진 백이 있는 거죠.
그래서 주님은 그 위에 앉아서 어떤 일을 하시냐면 우리를 도우시는 일을 한다고 해요. 16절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입니다. 그랬습니다. 그분은 긍휼이 많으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신 분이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라고 하죠. 하나님께 스스로 당신을 우리에게 속성을 우리에게 소개해 주면서 계시해 주면서 긍휼이 많으신 분이라고 그랬죠. 긍휼하심. 이것은 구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그 자비로움, 헤세드의 사랑을 말하는 거죠. 저 처참한 십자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 십자가도 지셨는데 하물며 나를 위해서 무엇을 못해 주겠습니까? 그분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우리한테 주신다 그랬죠. 때를 따라 돕는, 때를 따라 하는 것은 이게 원래 의미가 유카이론입니다. 유카이론. 우리 영어로 보면 유 하면 뭐 좋은 의미가 있잖아요. 좋다는 거, 그죠? 좋다. 카이로스, 카이로스 시간이죠. 유 더하기 카이로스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시간이란 말이에요. 달리 말하면 적절한 때에 이 말이에요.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아니라 적절한 때에 우리를 도와주시는 은혜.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를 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적절한 때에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나는 지금 당장 어떤 것을 바라기를 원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보기에 가장 적절한 때에, 그죠? 유카이로스에 딱 응답을 주셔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자비로우신 하나님. 그분이 하늘에 계신 우리의 주님으로 계신다 이 말이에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자. 하나님의 보좌를 말하는 것이잖아요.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의 보좌가 얼마나 무시무시한 것입니까? 구약에서는 정말 무시무시했습니다. 출애굽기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임재하시는 그 모습을 그랬는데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너무나 겁에 질려서 덜덜덜 떨었습니다. 죽을까 봐. 너무 두려운 나머지 모세를 두고 제발 우리를 하여금 올라가게 하지 마라. 당신이 우리 대신 올라가서 하나님 말씀 받아와라. 그러면 우리가 지키겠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공포에 떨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모습만 봐도 이렇게 공포에 떨었는데. 그런데 이 신약시대에 와서는 우리 주님께서, 자비로운 주님께서 이제 어떻게 하신다? 은혜의 보좌가 된 거예요. 그리고 은혜의 보좌가 돼서 그뿐 아닙니까? 우리가 에베소서 보니까 우리가 그분 앞으로 나가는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됐다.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그 길이 열렸다는 거예요. 길이 열렸다는 것은 그거 평화롭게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공포 가운데에서 주님을 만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주님의 따뜻한 품에 우리를 환영하는 그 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열렸다는 거죠.
담대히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에베소서에서도 이런 말이 나왔는데 에베소서 3장 12절이죠. 우리가 그 안에서, 우리 그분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하나님께 가는 액세스가 있는 거예요. 그 접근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하냐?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예수를 믿는 우리는 우리를 받아주실 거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그리고 담대함을 해요. 그 담대함이라는 게 그때 제가 그렇게 표현했죠. 이건 언론의 자유와 관계 있는 거라고. 마음껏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든 할 수 있는 거예요. 담대히라는 것은 그러니까 거리낌 없이 간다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서 무슨 말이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자유, 그런 특권을 가졌다는 거죠. 이것이 주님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받은 우리가 누리는 특권, 우리가 누리는 은혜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선물로 받은 이때에, 이 성탄절에 우리의 신분을 다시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불쌍히 여기시는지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가 얼마나 놀라운 건지, 얼마나 능력이 크신 분인지 알게 되는 거고, 그런 놀라운 우리 주님께서 지금 하늘에 계셔서 우리 주님으로서 우리를 통치하고 계신다는 게 얼마나 위안이 되고 얼마나 든든한지 모르겠습니다. 말씀을 요약하겠습니다. 성탄의 의미가 뭘까요? 그는 주님의 비하입니다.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이요 선물이죠. 그것은 곧 우리의 영광이요 우리의 기쁨입니다. 우리에게 빛이요 해방이요 생명이요 평화입니다. 더구나 주님께서 승천하시고 난 뒤에 우리의 중보자요 대제사장으로서 우리를 아직도 보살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친히 경험하시고 누구보다 우리를 이해하시고 즉시의 도움을 주시는 분이 우리의 보혜사요 파라클레토스로서 하늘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 얼마나 우리가 든든한지 모릅니다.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죠. 더 이상 우리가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것 이외에는 할 일이 없습니다. 우리는 일평생 매 순간마다 이 사실을 깊이 생각하고 우리 주님께, 우리 성삼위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성탄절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자기를 스스로 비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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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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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없이 낮추어서 자기 비하여 절정을 보이신 날입니다. 주님, 그것이 또 하나님의 놀라운 우리에 대한 긍휼이요 사랑이요 주님의 지혜요 능력을 보게 됩니다. 주님, 이러한 주님께서 이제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홀로 짊어지시고 그리고 승천하셔서 우리의 주님이 되셨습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셨습니다. 이런 우리는 담대히 우리가 모든 말을 어떠한 말도 할 수 있는 거리낌 없이 주님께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렸음을 봅니다. 주님, 이제는 이 땅에 살면서 주님 이외에 그 어떤 것도 필요가 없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우리 주님 한 분으로 그냥 만족합니다. 충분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우리의 주님을 모셨다고 하는 사실, 이 사실 우리의 놀라운 자부심이요, 우리의 자랑이요, 우리의 영광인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며 항상 기뻐하며 찬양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